청정한 자연환경으로 산소카페라는 도시브랜드를 내걸고 있는 청송군이 전국 지방자치단체평가에서 종합 2위를 달성했습니다.
네, 재정 역량 분야에서는 전국 군단위 지자체 가운데 1위를 차지했는데요. 어떤 시책들이 지역 주민들의 공감을 얻었는지 윤경희 청송군수를 만나보겠습니다. 영상으로 함께 하시죠.
예, 저희 청송군은 2021년도 전국 지방자치단체 평가에서 2019년도에 이어 한 번 더 우리 종합 2위를 달성했습니다. 우리 경상북도에서는 우리 종합 1위고 또 이 모든 것은 우리 500여 공직자들과 함께 하면서 정말 기쁘게 생각합니다. 이번 평가에서 큰 비중을 차지하는 것은 재정 역량 분야에서는 행정서비스 분야, 특히 청송군은 재정 역량 분야에서는 전국 군단에서는 우리 1위를 차지했습니다. 그리고 2020년 지자체 재정 분석 결과 전국 최우수 자치단체로 선정되었습니다. 2019년부터 지금까지 이어온 채무 비율 제로, 태풍 피해 복구 등 특별 교부세와 국도비 확보 등 최선을 다한 결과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또한 우리 행정서비스 분야에서는 철저한 방역과 발빠른 코로나19 백신 접종, 그리고 국민 안전을 최우선시한 점과 또 농민수당, 소상공인 맞춤형 재난지원금, 또 청송사랑화폐 적기에 지급하여 국민과 상생하는 대책을 마련하는 등 현장 중심 소통 행정을 펼친 점을 크게 인정을 받아 좋은 성과를 내었다고 판단하고 있습니다. 예, 제가 군수에 취임하면서부터 2017년도, 2018년도 대규모 돈사가 신축되어서 전역에 걸쳐 아주 많은 혼란을 겪었습니다. 하지만 3년 가까이 우리 돈사와 우리 손해 또 우리 허가 취소 문제 여러 가지 힘든 점이 참 많았으나 제가 취임하고 오늘날까지 잘 모든 16건의 돈사를 불로 처분을 하였습니다. 이 모든 것은 우리 국민들이 우리 청정청송을 잘 지켜내라는 어떤 그런 국민들의 뜻이라고 받아들이고 또 우리 공직자들이 함께해서 미래를 열 수 있는 자연 환경의 청송군을 만드는 데 최선의 노력을 다했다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오늘도 우리 9월 1일부터 우리 백일홍 정원에서 우리 산소카페 청송정원 우리 문화 페스티벌을 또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청송에 오셔서 우리 백일홍 정원의 아름다운 모습을 만끽하시고 또 힐링을 하실 수 있도록 만반의 준비를 해서 최고의 백일홍 정원을 만들어내도록 하겠습니다.